네, 오 분 추명가 해설. 이번 시간에는 아, 과부가 될 수 있는 여자 팔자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주첩경 추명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 인묘진생 일혹시축. 자, 인묘진년에 태어난 사람을 말이에요. 인묘진년, 연지가 인묘진인데 일이나 시에 축이 있다. 그 다음에 사오미생 일혹시진, 똑같은 요령으로 사오미년에 태어났는데 진이 있다 이 말이죠. 일이나 시에. 그 다음에 신유술생 미 일혹시, 어, 신유술월에 태, 아, 저 년에 태어났는데 일이나 시에 미가 있다. 이렇게 되면 어, 나를 두고 님은 가네. 자, 아, 여자 사주니까 아, 나를 두고 남편이 가버린다. 남편이 간다는 말은 음, 남편이 에, 남편과 사별할 수도 있고 이혼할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겠죠. 그 다음에 해자축생 어, 술일혹시. 자, 요번에 이제 해자축이에요. 해자축. 해자축년에 태어난 사람이 술을, 요거는 어, 일이나 시, 요거는 연. 음, 요렇게 보면은 어, 역시 부군 해로 못해. 부군이라는 건 남편이죠. 남편과 해로 어, 늙을 때까지 산다 이런 말이죠. 같이 늙어간다. 이거 못해가지고 현유길이 다르나니, 현유길, 이 세상과 저, 저 세상 그런 말이죠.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의 길이 서로 다르, 다르니까 미망인의 등명이라. 자, 미망인 있죠. 남편을 먼저 어, 여인 사람, 그런 사람의 미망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요거는 이제 그 과숙살에 관한 얘기죠. 과숙살. 음. 과숙살이라는 거는 음, 뭐냐면은 과숙, 과는 음, 모자랄 과자죠, 그죠? 과. 그 다음에 숙. 이 숙은 <clears throat> 머무르다, 같이 사는 거 이런 거 말이죠. 같이 사는 게, 사는 게 모자란다. 문자 그대로 풀면 이제 이런 얘기인데, 에, 이거는 이제 고신살과 함께 남자는 고신을 또 논하죠. 고신, 어, 이거는 외로운 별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쪽을 과숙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은 요 다음 글자 사, 신, 해, 인. 요거는 어, 고신살이다 그래요. 고신살. 여긴 과숙살. 문자 그대로 하면 여기는 이제 외로운 호래비 팔자고, 여기는 어, 그 사는 게, 같이 사는 게 모자라는 과부 팔자다 이런 뜻이에요. 음, 요 인묘진 사오미 신술 해자축은 이른바 이제 우리 뭐 흔히 뭐 방합 이런 말 하죠. 근데 이제 방위의 에, 모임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동방, 남방, 서방, 북방. 근데 이 글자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 어, 동서남북 방에서 떨어진 글자들이죠. 이쪽도. 어, 그래서 거기에 합류하지 못하고, 어, 가족이 되지 못하고, 어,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에, 그 과부가 된다 또는 호래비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음, 과숙살은 월지보다 배우자와 자식 자리인 월시지에, 그 일시지에 있는 게 더 흉하죠. 특히 배우자 궁인 일지에 있다면은 중요한 이혼 내지 사별의 인자로 봐요. 어, 그렇다고 뭐 이게 있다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단식적으로 그렇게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고신과숙 하나만으로 단정을 할 건 못 되지만은, 어, 다른 요소하고 사주에 에, 다른 그, 그 해로하는데 불리한 요소하고 겹치면은, 어, 남편을 빨리 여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